반갑습니다, 여러분. 십이월 삼일 화요일, 오늘 시장이 종료가 되었습니다. 에이치엘비 지금 거의 십 퍼센트 가까운 큰 폭의 하락이 또 나왔습니다. 시장도 연일 조금 이제 대외 이런 대내외 악재로 인해서 시장도 지금 분위기가 안 좋은 상황이고 에이치엘비도 큰 폭으로 빠졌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시장이 빠지면은 그 지지하는 라인을 버텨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시장이 빠지면서 그 라인이 이탈을 한다면은 시장 탓을 할 그런 핑계를 댈 수가 없어요. 그 종목에 대해서는. 그리고 오늘 흐름을 이렇게 쭉 제가 지켜봤는데 거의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이 바이오 지표라고 거의 보시면 되죠. 코스닥 백오십 차트를 오늘 보면서 에이치엘비가 지금 시장하고 조금 반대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일단 차트 보면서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시장 일봉으로 보시면은 에이치엘비가 장 초반에 갭하락으로 시작을 했지만은 끌어올려서 플러스권까지 들어갔어요. 들어가면서 시-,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쭉 빠지는 이런 형상을 나타냈습니다, 오늘은. 자, 반면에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처음에는 갭하락으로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더 빼더니 여기서 바닥을 찍고 스물스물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일봉으로 보시면은 양봉으로 전환하기에는 실패를 했지만 일단 조금 분위기가 틀린 모습이었어요. 오늘 장 이 시장이 흘러가는 대체로 마지막 이제 조금 빠졌지만은 일단 계속해서 아래 꼬리를 조금씩 끌어올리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었습니다. 하지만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쭉 해서 더 내리는 그런 모습 나오죠. 어떻게 보면은 시가총액 이 상위권에 있는 에이치엘비가 마지막을 끌어내렸다고 봐도 됩니다. 자, 그리고 십 분봉의 영상을 보시면은 제가 주말에 에이치엘비 영상 올린 거 보시면은 일단 어제는 제가 영상을 못 올렸어요. 못 올리고 지금 금요일 시장이 종료되고 올린 영상에서 일단은 삼 번 라인까지 다시 가기 위해서는 이 구간 십일만 팔천칠백 원, 십일만 칠천 원 이 구간을 먼저 돌파를 해줘야 된다 그랬어요. 하지만 어제 시장 구간 터칭을 했지만은 바로 밀려서 내려오는, 돌파를 못하고 오늘 또 급락이 나오는 이런 형상이 나왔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오늘 또 큰 하락 나오고 빠지는 이유는 에이치엘비, 리보세라닙의 가치는 변한 건 없지만 변한 건 단 하나, 삼 번 라인, 지지라인이 무너졌다는 거예요. 지지라인이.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이날 삼 번 라인에 처음 도달했을 때도 빠지면은 이탈이 되면은 큰 폭의 하락이 나오는 사 번 라인까지 간다고 제 대응을 잘 해야 된다고 했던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이평은 그냥 참고만 할 뿐이에요. 지금 뭐 육십이 평이 무너진다고 해서 중간에 제가 뭐 이평이 걸리지도 않았죠. 라인이 지금. 그런데 뭐 백이십이 평이 지금 사 번 라인 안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뭐 제가 이평을 기준으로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이 사 번 라인 팔만 원대 라인은 이때부터 꺼놨던 거예요. 여기서부터. 요때부터. 그리고 그만큼 삼 번 라인이랑 사 번 라인이 갭이 크기 때문에 제가 이 삼 번 라인을 중요하다고 잘 지켜줘야 되고 이탈했을 경우 대처를 잘 해야 된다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자, 그 당시 요때 당시 제가 올린 영상 보시면은 자, 이 음봉이죠. 시월 이십팔일.
아주 중요한 자리고 이 자리가 이탈이 되는 그런 이제 주가의 모습이 나오게 된다면 진짜 좀 보수적으로 이제 접근해야 되는 그런 구간에 진입을 한다는 겁니다. 삼 번 라인의 기준은 육십 분봉으로 잡으셔야 돼요. 십 분봉이 아니에요. 이 라인은 육십 분봉에 이탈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면 뚫리는 거예요. 육십 분봉에. 그리고 반등이 나와준다면
자, 캔들이 이제 이탈을 했을 때 그 일단은 손절을 해야 되는, 빠져나와야 되는 그런 이제 설명도 제가 매번 드렸습니다. 육십 분봉 기준으로 이미 지난주 목요일날 이탈을 했죠. 요때 나오는 게 제일 맞는 거예요. 요때 나오는 게. 그래서 요때 나오고 요때 못 나오면은 다음날 시가가 이 라인 아래에서 시작을 했을 때 또 기회를 주는 겁니다. 기회를.
매수도 타이밍이지만은 손절도 타이밍이에요. 지금은 손절하기가 힘들죠. 이제는 너무 멀어졌기 때문에. 제때 이제 대응해서 일단 잘라버렸다면은 다음날 마이너스 거의 육 퍼센트 가까이 세이브하는 거고, 그 다음날은 거의 보합권, 그리고 오늘 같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 가까운 지금 이 상황을 일단은 피하는 거예요. 피하고 다음에서 기다려야 됩니다. 다음에서 팔만 사천팔백 원에서 칠만 오천 원이에요. 여기가 지금 일단은 가장 매력적인 구간이란 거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라인이 아닌 이런 구간에서는 일단은 관망이에요. 관망. 싸우는 곳이 아니라. 손절을 못하고 가지고 가서 추가 매수를 하더라도 사 번 라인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중간중간에 깔짝깔짝 반등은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제가 계속 드리죠. 하지만은 최종 정착지는 사 번 라인까지 와야 된다는 거예요. 사 번 라인까지. 그리고 시장과 이 지지 라인의 이 관계에 대해서 보시면은 에이치엘비는 이게 무너졌기 때문에 계속 흘러내리는 거고, 그리고 반대로 오늘 메지온 보시면은 메지온 제가 요 한가 비슷한 이 급락 맞고 제가 이 라인을 꺼드렸죠. 영상 보시면은 이날 영상이에요. 이 주 전 영상. 자, 보시면은 십칠만 원대 지금 종가가 이날 끝났는데 이제 제가 밑에 끊죠.
매물대가 이 밑에가 지금 십사만 원 이하로부터는 매물대가 두껍다는 겁니다.
그리고 끊고 설명드리고 그 해당 라인에 대한 이제 해당 캔들들 뭘 봐야 되는지 제가 이렇게 해놨습니다.
여기가 지금 뭐 당장 이십 퍼센트 한 방에 또.
그리고 나서 주가는 이 음봉 이후로 반등 나오지만은 다시 한번 저가 마감을 하면서 이 십칠만 원 위에 있던 주가가 결국에는 십사만 원 아래로 떨어지는 일이 발생을 하죠. 그리고 이전에 제가 말씀드린 게 있을 거예요. 뉴스는 항상 이 호재가 있으면은 같이 데려가지 않습니다. 그 전에 잡아야 돼요. 뉴스가 뜨기 전에 미리 잡아가지고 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차트가 먼저 움직인다는 거예요. 여기서 일단 한번 기술적 반등 나와주고 시장이 안 좋으면서 눌렸다가 상승 나오고 오늘 호재 뉴스 뜨면서 이런 시장에서도 십오 퍼센트 거의 십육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했어요. 종가도 십 퍼센트 가까운 마감을 했죠.
그래서 싸울 때서 싸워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그 싸워야 되는 구간은 매수, 뭐 추매, 진입을 해야 되는 구간이죠. 그 구간은 이 전체적인 이 주가의, 주가의 움직임을 나타내는 차트에 많지 않습니다. 보시면은 싸우는 구간이 몇 개 없어요. 위에서 이제 고점이 형성되면 형성 딱 되었을 때 나타나는 라인들이 위에서부터는 이거 짧게 대응하고, 그리고 나서는 보시면 중간에 없죠. 중간에는 아예. 그리고 그 밑에 있는 거예요. 에이치엘비도 보시면은 지금 중간에 텅 비어 있습니다. 관망해야 되는 구간이죠. 여기서 대응 제대로 잘 하신 분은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사 번 구간 올 때까지. 그만큼 제가 삼 번 구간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계속 드린 거예요. 삼 번 구간 지지될 때까지는 좋았어요. 삼 번 구간 지지될 때는. 보시면은 첫 번째 큰 반등 나오고, 두 번째 와서 또 반등이 꽤 나오긴 나왔어요. 하지만 이탈이 됐을 때는 철저하고 냉정하게 대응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내 계좌를 지키기 위해서. 지금 사 번, 오 번까지만 꺼놨는데 지금 육 번도 있습니다. 육 번은 뭐 지금 끌 필요도 없어요. 아직까지는. 그리고 이평선은 참고만 하시는 겁니다. 이평선으로 매수 매도를 하는 게 아니에요. 이평선으로. 그 어제 같은 장에 이평이 이렇게 지금 딱 터치를 하고 올라간 것처럼 보이는데, 이평이 밑에 있다가 장중에 이 주가의 움직임에 따라서 이평이 살짝살짝씩 바뀝니다. 음봉으로 내려왔을 때는 안 걸쳐 있고 밑에 좀 더 있고, 얘가 이제 양봉으로 끌어올리면서 이평이 같이 따라 올라간 거예요. 이평은 그냥 참고만 할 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백이십이 평, 이것도 저는 이 선을 요때부터 그었는데 그냥 이평이 따라서 들어온 거예요. 그냥 참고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십만 원 위태위태하죠. 십만 원. 만약에 뭐 내일 장중에 십만 원 깨진다고 구만 원에 그냥 들어가고 이런 게 아니란 거예요. 삼 번 라인에서 대응 잘 하신 분은 진득하게 다른 종목 잠깐 매도하셨다가 사 번 라인 올 때쯤 이제 한번 진입해보면 되는 그런 구간 기다리면 됩니다.
장중 이제 과대 낙폭에 따른 반등은 살짝살짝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하지만 실질적인 기술적 반등은 사 번 라인에서 오는 겁니다. 그리고 사 번 라인에 이제 이 기준이 되는 캔들은 주봉이라고 계속 말씀드렸죠. 그만큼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사 번 라인이. 대신에 폭도 그만큼 클 수 있습니다. 이 캔들 하나가 주봉이 완성이 돼야 되는 거예요. 캔들 하나가. 자, 현재로서는 시장도 힘들고 에이치엘비도 힘들고 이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조심스럽게 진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저라면은 뭐 십만 원 깨지고 구만 원대 오고 하더라도 절대 안 들어갑니다. 사 번 라인 오기 전까지는. 자, 싸워도 싸울 자리에서 싸우자는 거죠. 그러면 에이치엘비 생명, 생명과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내려올 것 같지 않았던 삼 번 라인, 결국에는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오늘 저가가 지금 이만 천이백오십 원이에요. 몇 호가 안 남, 안 남았습니다. 현재 지금 삼 번 라인 같은 경우에는 기준 육십 분봉 보세요. 육십 분봉. 육십 분봉 기준으로 보시고 사 번 라인은 에이치엘비의 사 번 라인과 같은 주봉 기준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런 움직임이라면, 지금 이런 움직임이라면 에이치엘비도 지금 사 번 라인까지 지금 추가 하락이 더 나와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삼 번 라인 어느 정도 일단은 기술적 반등은 나올 수 있으나 사 번 라인이 그렇게 많은 갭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비중을 많이 들어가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삼 번 라인 무너질 가능성이 큽니다. 반등은 나와도. 현재 이 대장인 에이치엘비를 따라가기 때문에 한 오 퍼센트 정도의 반등만 먹고 나오는 것도 괜찮아요. 현재 방망이 짧게 잡아야 되는 전반적인 이 에이치엘비 종목들도 그렇고 시장도 그렇습니다. 현재로서는. 그렇다면은 이탈 신호 육십 분봉에서 삼 번 라인 나오면 일단 바로 나와가지고 짧게라도 사 번 라인 기다리고 있는 게 좋은 거겠죠.
그게 아니라면 소량 들어가고 본진은, 본물량은 사 번에서 들어가는 계획을 가지고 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에이치엘비파워, 파워는 제가 이것 좀 같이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천팔백오십 원 구간하고 천오백 원 구간, 이걸 좀 같이 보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그 아래 라인 천백칠십오에서 천오십 원 요쪽 구간이 이제 사 번 라인으로 보시면 됩니다. 지금 삼 번 라인 구간이 좀 폭이 좀 많이 큰 편이니까 일단 이 연두색 선은 주봉 기준, 그리고 사 번 라인도 주봉 기준으로 해가지고 대응을 하셔야 돼요. 뭐 개인적으로 파워 한번 타점 노리고 싶으신 분이라면 욕심 부리지 말고 제가 볼 때는 일단 사 번 라인 기다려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사 번 라인 기다려보는 것도. 이천이백팔십 원 한 요정도 구간 조정 지나면은 시간이 좀 문제지만은 한 번은 더 찍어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파워 같은 경우에. 그래서 비중 조절을 잘 해가지고 적당히 나누어서 일단 담아볼만 한 것 같습니다. 삼 번 그리고 사 번 이렇게 나눠서 뭐 담아도 될 것 같아요, 여기는. 그리고 오늘 또 급락이 컸던 헬릭스미스 한번 보시면은 헬릭스미스 칠 퍼센트 가까운 하락이 나왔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가장 이 매수하기 좋은 바닥권에 들어왔어요. 일단은 들어오고 이건 장기 바닥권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월봉 기준 보고 가시면 돼요. 월봉 기준으로 이 안에 걸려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짧게 봤을 때도 이 안에, 이 범위 안에 들어간다고 선이 꺼져 있었죠. 제가 꺼놨었죠. 그 라인 분봉으로 들어가서 이제 보시면은 오늘 그 하락이 정확하게 이 라인에 일단 걸쳐서 멈췄어요. 딱 보이시죠? 지금 팔만 사천칠백 원에서 팔만 삼천사백 원 이 구간에 멈췄습니다. 기술적 반등 나오는 그런 구간이죠. 일단 내일 시장 시가가 일단 짧게 보시면은, 짧게 보시는 분은 요 분봉 범위 팔만 사천칠백 원에서 팔만 삼천사백 원 이 구간 안에서 이제 시가의 형성이 어떻게 시작이 되느냐가 중요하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시가가 이 벗어나서 아래에서 시작을 하느냐, 아니면은 걸치거나 위에서 시작을 하느냐, 그걸 장 시작할 때 가장 중점적으로 일단은 봐야 되는 겁니다.
자, 아무튼 에이치엘비 지금 조금 여러모로 힘든 시장, 힘든 그런 이 주가의 움직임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는데, 우리 구독자 분들은 요거 대응, 대응책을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차트 설명을 드릴 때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는 요 밑에서 기다리고 있으면 됩니다. 기다리고 있으면. 자, 싸울 때에서 싸워야 됩니다. 보시면은 요 신호 떴을 때 종가 십이만 이천백 원 요때 정리만 했었으면, 아니면 다음날, 다음날 정리만 했었더라도 십이만 이천백 원, 그리고 오늘 종가 십만 사천, 십만 사천사백 원. 자, 마이너스 십사 점 오 퍼센트 지키는 거죠. 못해도. 그리고 현재로서는 저점 이탈 여부만 계속 체크를 하세요. 제가 그 말씀도 드렸었죠. 오늘도 저점, 지난 저점 이탈을 해버리니까는 급락이 나오죠. 기회 한번 줬어요. 보시면은 지금 거의 저가에 가까운 또 종가 마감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그게 뭐 이유겠죠. 아직 바닥을 못 잡은, 초단기 바닥도 못 잡은 상황입니다. 현재로서는. 자, 그리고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 제가 삼 번 라인 무너지면은 보수적으로 접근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의심을 조금씩 해봐야 돼요. 현재 공식 석상으로는 아무런 뭐 가치가 바뀐 게, 회사가 바뀐 거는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지지 라인이 무너지면서 가격대가 바뀌었어요. 가격대가. 절대 차트는 후행 지표가 아닙니다. 선행 지표예요, 차트는. 자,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계속해서 힘든 이런 주가 움직임 그리고 시장 많이 힘드실 텐데, 그럴수록 더 신중하게 매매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